이천이십삼 년 충북을 달군 십 대 뉴스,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민선 팔 기 반환점을 앞둔 충북도 올해 중부내륙 특별법 제정이라는 큰 성과가 있었죠. 한편에선 도지사를 둘러싼 구설과 잡음이 끊이지 않으면서 혼선을 빚기도 했는데요. 유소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법안 폐기 위기에서 가까스로 벗어나 발의 일 년 만에 국회를 통과한 중부내륙 특별법. 김영환 충북지사는 올해 도정의 최대 성과로 꼽았습니다. 민관정이 결집해 그동안 소외됐던 중부 내륙으로 국가 발전의 중심축을 옮길 수 있게 된 겁니다.
중부 내륙 특별법이 만들어져서 저 이후에 충청북도의 발전에 큰 기둥이 생겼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성과는 이뿐 아닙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청주 도심 통과가 확정됐고 충청 메가시티 출범 목표에도 한 걸음 가까워졌습니다. 대형 국책사업도 연이어 따냈습니다. 케이바이오스퀘어를 비롯해 이차 전지와 바이오 소부장 특화단지가 대표적입니다. 여기에 오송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와 철도 클러스터, 충북선 고속화 사업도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민선 팔 기 들어 삼십칠조 원이 넘는 투자 유치 실적을 거둔 데 이어 정부 예산 구조 원 시대도 열었습니다.
카이스트 영재고라든지 뭐 주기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상당히 잘 꼼꼼히 잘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충북의 현안이 많이 반영된 게 큰 성과라고 보고요.
전국적으로 출생아 수가 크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충북이 팔 개월 연속 출생아 증가율 전국 일 위에 오른 점도 눈여겨볼 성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됐던 청주국제공항은 개항 이래 최대 실적인 연간 이용객 삼백육십만 명을 달성하며 시설 개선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하지만 도지사를 둘러싼 구설과 잡음이 끊이지 않으면서 지난 일 년 충북 도정은 적지 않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김 지사의 친일파 발언 파장과 산불 중 술자리 논란에 이어 금전거래 의혹까지 연일 도정의 발목을 잡는 각종 잡음이 잇따르며 급기야 주민 소환까지 추진된 겁니다.
이번 주민소환 운동을 통해서 우리 충북 도민들이 아, 이거 내가 직접 뽑은 사람이지만 마음에 안 들게 일하면 끄집어내릴 수도 있겠구나, 이런 걸 도민들이 이해하고 또 이런 직접 민주주의를 체험하고.
올 한 해 뚜렷한 명암을 남긴 충북 도정. 현안 사업의 본격적인 성과 창출과 협치, 통합을 이루는 도정이 민선 팔 기 삼 년차 과제로 남았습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